이천십팔 년 유월 삼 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구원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신앙에 대해 교훈하셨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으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불을 던지기 위하여 오셨고 분쟁을 일으키려 이 땅에 예수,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불을 던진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평안이 아니라, 평화가 아니라 분쟁을 일으키신다는 것이 무슨 말씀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은 무슨 의미인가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제자들과 신도들에게 불을 가지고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특히 구약에서 불의 의미는 참으로 다양합니다. 하나님의 징벌, 또 정결의 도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성령으로 불이 구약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에서 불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불기둥을 의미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불의 상징 또는 의미 중에서 오늘 본문인 사십구 절은 어떤 의미인지 저희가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그 힌트를 오늘 마-, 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에 왔노니라는 단어에서 저희가 그 힌트를 찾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오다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는 표현이요 단어입니다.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동입니다. 장차 오실 그이가 라는 등으로 예, 메시아로서 오실 예수님을 이 오다라는 단어가 알려줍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행동은 불을 가져오는 것, 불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 불을 던짐이라는 표현에서 불의 의미를 저희가 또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만일 본문에, 오늘 본문의 불이 심판을 의미한다면 불을 내리다, 불을 쏟다, 불을 불로 태우다, 불이 삼키다 등의 표현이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을 던지다라는 오늘 본문의 표현은 심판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불을 쏟는다든가 불로 삼킨다든가 불로 사른다든가라는 그런 동사와 함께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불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경우가 있는데 구약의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다른 것을 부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힘을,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 사십구 절의 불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기에는 뭔가 좀 개연성이 떨어집니다. 누가복음, 사도행전에서는 불이 성령을 묘사하는 단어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사도행전에서 성령은 불로 묘사됩니다. 그렇다면 불을 던지러 불을 가져오신 예수님이, 예수님은 성령을 주시려 이 땅에 오심을 의미하는 것으로 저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성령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세상이 되기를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대하시고 소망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음으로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열정이 넘치도록 성령이 모두에게 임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경에서 불은 종말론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이신 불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모든 인류와 피조물이 성령 충만함을 이루게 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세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사십구 절을 통해 알려주시는 것은 저희의 성령 충만함입니다.
예수님은 저희가 성령 충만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저희가 모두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며 목적으로 하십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하지 못한 저희는 스스로를 안타깝게 생각하며 성령 충만하기를 사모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불을 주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일이 저희에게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도하여 성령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십 절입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예수님께서 세례를 언급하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또 받으실 세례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다시 받으실 세례는 십자가를 지시는 고난의 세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고난의 세례를 받으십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고난의 세례가 남아있음을 예수님께서 장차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실 것임을 오십 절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고난의 십자가를 감당하기까지 예수님의 심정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답답하겠느냐라고 표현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조차 감당하기 답답한 어려운 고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힘든 고난을 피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저희가 더 깊이 기억해야 합니다. 힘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힘든 것을 피하지 않고 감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의 세례를 감당하심은 저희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 바로 앞에 있는 사십구 절과 연결하여 본문을 이해하면 십자가 고난의 동기가 불같은 성령을 저희에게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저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난을 당하심은 저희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간절히 원하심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더욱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더욱 성령이 허락됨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고난의 십자가에서 성령의 은혜를 바라보시기를 더욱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고난의 십자가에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분쟁을 말씀하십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라는 말씀이 무색하게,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색하게 예수님께서 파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분쟁을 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말씀하십니다. 분쟁, 은혜의 주님께 어울리지 않는 말씀 같지만 분쟁은 현실이요 과정이라는 것을 저에게 알려줍니다. 성령 충만한 세상, 십자가의 고난으로 구원이 이루어진 세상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분쟁이 있고 과정 중에 있습니다. 성령이 세상에 임하였으나 성령이 세상에 충만하지는 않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으로 은혜의 구원이 이루어졌으나 이를 모든 사람이 믿고 구원에 이르지는 못한 현실입니다. 일부 성령 충만한 자들, 일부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일 뿐입니다. 그러니 분쟁은 현실을 반영하는 바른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먼저 맛보고 받아들인 일부가 세상과 분쟁을 겪습니다. 갈등을 겪습니다. 태양을 본 자가 촛불에 만족할 수 없듯이 예수님의 허락하신 성령과 은혜의 대속을 믿는 자들이 세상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고 세상에서 세상에 성령을 소개하고 은혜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그러니 분쟁과 갈등이 현실이요 과정으로 나타납니다. 분쟁을 주러 이 땅에 오셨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과연 맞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오십이 절, 오십삼 절로 분쟁의 현실을 알려주십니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가정은 가장 분쟁하기 어려운 공동체입니다. 가정은 어떤 갈등이 있어도 이내 화해하고 용서하는 결속력이 강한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이런 강력한 공동체인 가정조차 성령과 믿음으로 인해 갈등을 겪음을 말씀하십니다. 가장 화평한 가정이 종말의 선물인 성령과 은혜의 구원으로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분쟁한다는 것입니다. 배타적이고 교만한 생각으로 인한 분쟁이 아닙니다. 독선적이어서 생기는 분쟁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족의 분쟁은 구원을 향한 분쟁이요, 완성을 향한 과정이, 과정이요, 갈등입니다. 은혜 받은 소수가 손을 받지 않음을 알려주시는 그런 분쟁입니다. 예수님은 다섯 명으로 구성된 가정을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족에 다섯 명이라면 삼 대가 함께하는 가족입니다. 삼 대가 함께하는 화목한 건전한 가정이라도 믿음과 성령 충만함으로 분쟁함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저희에게 적용합니다. 제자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소수됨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자들과 믿음의 사람들은 작은 무리됨을 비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제자들과 믿음의 사람들은 복음을 위한 분쟁, 구원을 위한 분쟁을 감당해야 합니다. 아집과 독선을 위한 분쟁이 아닙니다. 나만 맞다고 하는 분쟁이 아닙니다. 생명을 주기 위한 갈등이요, 구원을 받게 하려는 분쟁입니다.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믿는 사람들은 이를 전파하기 위해, 복음과 성령의 귀한 선물을 전파하기 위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배척당할 것을 알려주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허락된 성령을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어떤 비난과 탄압이 있어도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릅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는 자들은 다른 율법과 구원의 길을 거부합니다. 은혜에서 율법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질시와 탄압을 받습니다. 배척을 받습니다. 배타적이다, 독선적이다, 관대하지 못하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한다, 시대에 뒤처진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분쟁은 예수님께서 예고하셨고 그 분쟁이 있음을 저희가 압니다.
제자들은 분쟁 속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제자들은 비난받으며 같이 미워하지 않고 비난하는 자들을 위해, 비난하는 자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고 사랑하며 본을 보이고 덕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비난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배척받음, 배척당함 속에서 전도하고 덕을 세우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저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복음을 전파하는 제자들 앞에는 분쟁이 놓여 있습니다. 화평은 하나님과 이름으로 시작되어 죄악된 세상과 분쟁을 거쳐 진정한 화평으로 나아갑니다. 물리력과 힘의 분쟁이 아니라 기도와 사랑과 섬김의 분쟁을 제자들이 감당합니다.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피를 두려워하지 않고 희생함으로 최후 승리를 인도합니다. 기억하시며 성령을 주시러 오신 예수님을 저희가 항상 바로 믿을 일입니다. 예수님의 허락하신 성령을 사모하고 귀하게 여길 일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대속의 은혜로 올바로 믿을 일입니다. 굳게 믿을 일입니다. 비록 세상이 저희를 핍박하고 가장 가까운 가족과 지인들조차 저희를 배척한다 하더라도 사랑과 믿음으로 분쟁에 빠짐을 속상하게 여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과 믿음의 분쟁 속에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여 더 많은 구원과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를 이루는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시어 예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죄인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은혜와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었으니 이를 기억하며 항상 주님을 따르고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이웃이, 가족이 저희를 몰라주고 이상하게 여기고 비난한다 하여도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가 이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며 선을 행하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약하오나 주님의 도움과 인도하심으로 이들을 구원하는 저희 작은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저희를 구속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